어느 날 큰 집에 불이 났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그 안에서 아무 일도 모른 채 장난을 치며 놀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밖에 너희가 좋아하는 수레가 있단다. 그 말 한마디에 아이들은 환하게 웃으며 장난감을 찾으러 밖으로 달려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 그 발걸음이 결국 그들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불타는 집안에서 무언가에 몰두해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욕망, 익숙한 습관, 벗어나기 어려운 세상의 불길 속에서 부처님은 그때처럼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밖에는 너희가 정말 원하는 길이 있단다. 라고.